20년 전쯤 대학교 1학년 때 일이에요. 서울 외곽의 꽤 오래된 빌라에 자취를 한 적이 있었는데 전 엘리베이터도 없고 3층짜리 건물에서 2층에 살고 있었어요. 그리고 특이한 점이 지하실이 있긴 했는데 거기엔 누가 사는 것 같진 않았고 창고로 쓰이나 보다 뭐 그 정도의 느낌이었어요. 어느 날 평소보다 좀 여유 있게 준비해서 학교를 가려고 집을 나섰는데 빌라 입구에서 어떤 남자아이가 지하실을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무슨 일이니? 조심스럽게 물었죠. 그런데 아이가 말하길 동생이랑 놀고 있는데 동생이 숨어서 안 나와요 라고 하더라고요. 되게 조그맣고 귀여운 아이였는데 괜히 마음이 가던 제가 수업 시간도 아직 한참 남았겠다. 아이를 두고 일단 지하로 내려가 봤습니다. 지하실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어두웠고 곳곳에 오래된 가구나 골판지, 쓰레기 더미 같은 게 좀 많았어요. 집주인이 모아놓은 건가? 근데 이렇게 쓰레기 같은 것들을. 아무튼 애들이 여기서 놀면 위험하고 건강에도 안 좋을 것 같아서 데리고 올라가서 놀아주고 아이스크림이라도 하나 사줘야지 생각하면서 아이의 동생을 찾아줄 겸 놀아도 줄 겸 숨어있는 아이랑 숨바꼭질 하듯이 어디 숨었니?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이런 식으로 몇 분을 찾아다니면서 놀아줬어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아이가 까르르 까르르 이렇게 웃는 소리요. 그런데 지하실 안쪽에선 아이의 웃음소리는 들리는데 한참을 찾아다녀도 애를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애가 이렇게 빠를 수가 있나? 우리나라의 체육계는 백구나 생각하면서 아이를 계속 찾는데 갑자기 제 머리 뒤로 소리가 들렸어요. 삼촌 고마워요. 저희 이제 갈게요. 그리고 아이들은 순식간에 사라져버렸죠. 저는 서운했어요. 아니, 실컷 놀아줬더니 쌩 하고 가버리네. 그런 마음도 들고. 어쨌건 그날 이후론 그 아이들을 다시 본 적이 없었어요. 그리고 며칠 뒤에 같은 빌라 사는 건물주 아저씨가 빌라 앞에 계시길래 우연히 마주친 김에 며칠 전 얘기를 툭 던졌어요. 저번에 지하실에서 노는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위험할 것 같아서 데리고 나오긴 했는데 라고 하는데 그만에 그분이 멈칫하더니 그러고 하는 말씀에 저는 몸이 굳어버렸습니다. 응? 무슨 말이야? 지하실 못 들어가게 자물쇠로 다 잠궈놨는데.
제가 할 말을 잃고 가만히 서 있자 아저씨는 곰곰이 생각하시더니 다시 말을 이어봤어요. 아, 그러고 보니 몇 해 전 겨울에 요갈 때 없던 애기들이 거기 들어갔다가 얼어 죽은 적이 있었어. 그 뒤로 아무도 못 들어가게 내가 창고로 쓰면서 꽁꽁 막아놨는데 이야기를 듣고 무섭다기보단 괜히 마음이 아팠어요. 어쨌든 전 대학 졸업 때까지 그 집에서 잘 지내다가 이사를 갔습니다. 졸업까지 좋은 성적으로 했고 취업도 바로 했고 이제는 결혼해서 아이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 그때 그 아이들이 가끔 생각나고 아저씨가 말했던 그 사연이 머릿속에 맴돕니다. 특히 아이가 마지막으로 했던 고맙다는 말이 한 번씩 마음에 남네요.